그걸 인스타는 어떻게 했어?
계정에 내가 제한 걸린 것도 너무 많기도 해.
아, 그래?
어, 그거 걸리면은
이거 매일매일 안 올려도 돼.
응.
올려줄게.
이거 저희 세 번째 재구매하는 거거든요. 그냥 먹어도 맛있고 버터 발라 먹어도 맛있고 이거는 한번 오늘 먹어보려고 사봤어요. 제가 진짜 말차를 좋아해가지고 말차 붕어빵까지. 그리고 윤달을 시켰습니다. 이번엔 새참이만 시켰어요. 바다 코코넛 새참이랑 딸기 오레오, 땅콩 쿠키. 맛있어? 아이고.
좋아, 여보.
응. 라면 시켜 먹는다며.
생각 안 해야지. 어. 아니, 그러면은 그.
지금 강아지 산책 갔다 왔는데 뭘 먹을지 고민 중이어서 아까 온 바게트를 먹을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이거 홍차 밀크잼인데 아라파파 거거든요? 근데 아직 홍차밖에 안 먹어봤는데 맛있어. 좀 더 데워도 될 것 같아요. 라꽁비에트 버터랑 같이 먹을게요. 버터를 안에 넣어줘야 되는데 이거 반을 갈라서 아이고. 이 안에다가 버터를 넣어볼게요. 이렇게 먹으면 맛있다 해가지고 어제 제가 치아바타랑 먹어봤거든요? 근데 맛있었어. 이렇게 넣어서 조금만 더 돌릴게요. 지금 1시 45분이고 좀 늦은 점심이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터가 녹았어요. 반대편에 앉았던 이유가 여기가 역광이어서 이상하게 나올까 봐 좀 앉은 건데 의자가 너무 불편해가지고 그냥 여기서 편하게 먹겠습니다. 아, 이게 손으로 왜 안 먹냐면 이거 하면서 먹는 게 싫어가지고 손에 묻는 게 싫어서 그냥 이거 나이프랑 먹을게요. 불편해도. 너무 역광이라 불을 좀 켜봤어요. 그냥 손으로 먹을게요. 바게트가 너무 딱딱해서 잘리지가 않아.
졸려. 요즘에 낮에 밥을 먹으면 졸려요. 이게 혈당 스파이크인가요? 지금 가져온 바게트는 다 먹었거든요. 근데 배는 부른데 2시 49분이거든요. 그래서 근데 녹차 라떼가 먹고 싶어서 남편이 곧 퇴근을 하고 오면은 시간이 좀 애매할 것 같긴 한데 배부르면은 또 저녁을 못 먹어가지고 고민 중이에요. 아니면 아까 그 산 말차 붕어빵을 하나 먹을까요? 말차는 이거 아니면 이거 먹어요. 오설록 밀크티 아니면 RS 파우더 먹어요. 오늘은 이거 먹으려고요. 갑자기 좀 씹는 게 귀찮아가지고 그냥 말차 라떼를 마시겠습니다. 지금 좀 압박 스타킹 답답해가지고 벗고 이거 하려고요. 저는 엄청 세게 하거든요. 꽉 조여서. 제가 너무 이거 라떼를 벌컥벌컥 마셔가지고 지금 좀 배가 부르거든요. 뭐야? 햄버거?
오, 예! 에그타르트!
냉장고가 가봐하고 종류별로.
얼마 전부터 에그타르트 먹고 싶었는데. 어, 뭐야? 맛이 다 다르네?
아, 종류별로 하나.
아, 지금 옥수수 맛도 있고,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밤. 이게 두바이인가 봐요. 이건 뭔가 유자 같은데? 짜장면,
짜장면 없어.
짬뽕, <laughs> 볶음밥, 경장육슬, 고수무침. 잘 먹겠습니다.
재발견이다.
이거 뭐야?
예.
파?
뭐가? 이거?
어.
이건 파 아닌 것 같은데?
존재였는지.
시소 이런 거야?
예.
아닌 것 같아.
음.
앤톤 씨도 이 방송 보고 나면은 캡처해갖고
시소는 좀
파야.
보내겠는데요.
파야?
아무나 커리어 하이.
그래서 오늘 참가자들이 이 노래를 들려주고 싶은 특별한 상대에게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떠올리고 부르는 노래. 그리고 추가 합격, 혹시나 기대할 만한 패자 부활전.
하고 안 가져왔어. 소주잔. 맞아.
있지 않을까? 오빠 편하세요.
그대로 서원의 미용?
어떻게?
내 이미지 챙겨요.
그러니까.
오빠 재밌었어요? 잘 살아 오빠. 아 진짜 억울하네.
터질 것 같아.
누구예요?
엄마 다음으로 사랑하는 저희 외할머니. 할머니가 친구분들 보시러 갈 때 저를 꼭 데리고 가셨는데 모르는 사람들이
와, 엄청, 어? 와, 엄청,
좀 하지 말라고 그러신 거지. 예.
이제는 뭐 방송 나가서 한국 사람이라는 게 다 이제 공표가 됐네.
예.
우와, 아, 진짜?
그 이하이님의 Only라는
이거 안 되겠네. 어머!
걔가 지금
가사말이 있는데 그 말을 할머니께 해주고 싶.
윤더더, 더더. <laughs> 어머, 아고. <laughs> 에그타르트.
내가
말차 붕어빵. 맛있대. 말차 맛은 많이 안 나는데?
1위는 좀 확고하신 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근데 제 붕어빵 느낌을 잘 살렸네.
약간 클리? 내가 잘 구운 거 아니야? 윤더더, 더더. 머리가 왜 그래? 제 머리 봐. 공주예요. <laughs>